안녕하십니까. 한국에너지정보문화재단과 함께하는 에너지 연수, 전기화와 에너지 믹스 진행을 맡은 신영일입니다. 에너지원과 우리의 삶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계속 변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는 수월하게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생활의 모든 것에 에너지를 사용하는 만큼 에너지를 바꾸기란 매우 번거롭고 어렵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연탄 보일러를 쓰던 집에 지역 난방을 들인다고 할 때 공사 기간만큼 난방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을 생각해 보시죠. 사회 전체로 본다면 에너지원 하나 바꾸느라 곳곳에서 혼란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에너지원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너지원 변화의 어려움과 이 차 에너지.
에너지원은 역사 속에서 계속 변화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죠. 천구백칠십삼 년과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어난 석유 파동은 에너지원의 변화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동의 산유국들이 원유 생산량을 줄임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커다란 타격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동의 산유국들이 원유 생산량을 줄이자 세계 경제가 커다란 타격을 받은 이유는 당시의 경제가 석유에 전적으로 의존했기 때문입니다. 석유를 화학공업의 원자재로 사용했을 뿐 아니라 자동차와 선박의 연료, 난방유, 화력 발전 연료 등 에너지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에나 석유를 사용했죠. 자연히 석유의 공급이 줄어들자 전력부터 난방, 산업 설비에 이르기까지 에너지가 필요한 모든 분야가 동시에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를 대체하려 해도 거의 모든 설비가 석유를 사용하는 데 맞춰져 있어서 쉽게 바꾸기도 어려웠죠. 결국 석유 파동이 우리 경제를 위협했던 근본적인 원인 중 하나는 에너지의 경직성이었던 셈입니다. 만약 석유 대신 다른 에너지원을 쉽게 사용할 수 있었다면 석유 가격이 오르더라도 산업 전체가 흔들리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이는 석유 파동 이후 주요 국가들이 앞다투어 에너지 계획을 전담하는 부서를 설립했다는 사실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석유 한 가지 자원에만 의존하다 홍역을 치렀으니 앞으로는 산업적, 외교적 환경을 고려하여 에너지 수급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워야 한다는 반성에 따른 결정이었죠.
실제로 일본은 일 차 석유 파동 직후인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과 한국은 일본보다 약간 늦은 천구백칠십칠 년 에너지 전담 부서를 설치합니다. 이후 여러 나라들은 또 다른 석유 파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충분한 양의 석유를 비축해두는 한편 에너지원을 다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석유 중심의 에너지 체계에서 벗어나 석탄, 원자력, 재생에너지 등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하기 시작했죠. 덴마크와 독일 등의 국가에서 재생에너지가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한 때도 이 시기입니다. 이렇게 에너지원이 다양해졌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너지원마다 사용 방법이나 필요한 시설이 다른데 여러 에너지원을 어떻게 한꺼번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예컨대 석유와 석탄, 가스를 함께 난방용으로 사용한다면 각각의 연료마다 별도의 시설이 필요합니다. 석유 보일러를 설치한 가정이 석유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석탄이나 가스를 연료로 쓸 수는 없는 노릇이죠. 새로운 에너지원에 맞는 보일러를 다시 설치해야 하니까요. 그렇다고 세 가지 보일러를 모두 갖춰두는 것도 큰 낭비입니다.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 중 하나가 에너지원을 직접 이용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이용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였습니다. 보일러의 예를 다시 들면 집집마다 보일러를 설치하지 않고 지역마다 아주 커다란 대용량 보일러를 연료별로 설치해서 난방수만 각 가정에 보급하게 한다면 집집마다 별도의 보일러를 설치하지 않더라도 연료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석유를 태우든 석탄을 태우든 가스를 태우든 각 가정의 난방에 사용되는 것은 연료를 이용해서 뜨겁게 데운 물이니까요. 가정에 뜨거운 물만 공급할 수 있다면 연료가 무엇이든 상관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에너지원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에너지원을 이 차 에너지라고 합니다. 반대로 자연에서 얻은 상태 그대로 또는 천연재료를 가공해서 만든 상태의 에너지원은 일 차 에너지라고 하고요. 앞의 예에서 석탄, 석유, 가스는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가공해서 만든 에너지원이므로 일 차 에너지이고, 연료를 태워 가열한 난방수는 각 가정에 열을 공급하는 이 차 에너지가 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이 차 에너지원을 사용하면 열 효율이 낮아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부엌에서 가스레인지로 물을 끓일 때를 생각해보세요. 물을 끓일 때 옆에 있으면 열기를 느낄 수 있다는 데서 알 수 있듯 가스를 태운 불은 물만 데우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공기를 함께 데웁니다. 공기를 데운 만큼의 열은 물을 끓이는 데 사용되지 않으니 그만큼의 열 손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일 차 에너지 대신 이 차 에너지를 사용하면 손해를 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앞서 보일러의 예에서도 보았듯 이 차 에너지원을 사용하면 일 차 에너지원을 비교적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로 식재료를 데치거나 요리할 때 가스레인지 대신 모닥불이나 숯 또는 석탄을 이용해도 문제없는 것처럼 말이죠. 이 경우 일 차 에너지는 가스, 나무, 숯으로 모두 다르지만 요리에 사용하는 열을 직접 얻는 에너지원은 이 차 에너지인 뜨거운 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점 때문에 에너지원을 다양하게 구성하면서 이 차 에너지원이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에너지 효율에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상황에 따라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함으로써 사용할 에너지가 부족해서 큰 혼란을 겪는 일은 피할 수 있으니까요. 전기화와 에너지 믹스 개념의 대두.
부엌에서 일어나는 경험으로 살펴봤듯이 에너지원에는 일 차 에너지와 이 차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차 에너지를 주로 사용하면 에너지 효율에서 손해를 보는 대신에 다양한 에너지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이 차 에너지원은 무엇일까요?
석유 파동처럼 에너지가 부족해서 큰 혼란을 겪지 않으려면 이 차 에너지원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에서 얻는 일 차 에너지가 바람과 같은 공기의 흐름, 햇볕에서 나오는 열과 빛, 석탄과 같은 화합물의 에너지처럼 그 형태가 다양하듯 이 차 에너지도 형태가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손으로 바람개비를 열심히 돌린다면 바람의 에너지를 만들 수 있겠죠. 손으로 나무를 열심히 비벼서 불을 낸다면 열 에너지를 만들 수 있겠고요. 일 차 에너지는 사람의 힘으로 똑같지만 이 차 에너지의 형태는 다릅니다. 이처럼 이 차 에너지도 일 차 에너지만큼이나 다양한데요. 이 많은 종류의 에너지원을 모두 이용한다면 굳이 에너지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차 에너지를 사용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차 에너지를 사용하는 이유는 일 차 에너지로 무엇을 사용하건 늘 같은 방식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는 데 목적이 있으니까요. 이 차 에너지는 되도록 한두 가지의 형태로 통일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에너지원이 이 차 에너지로 적당할까요? 앞서 난방에서 살펴봤듯 뜨거운 물은 아주 좋은 이 차 에너지입니다. 물은 비열이 높아서 품을 수 있는 열이 많고 저렴하고 풍부하게 얻을 수 있는 데다 난방부터 요리까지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물에는 아주 중요한 단점이 있습니다. 높은 온도의 열을 전달할 수 없고 에너지를 사용처까지 온전하게 옮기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압력을 높인다고 한들 액체 상태의 물 온도는 사백 도를 넘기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을 운반하는 과정에서 열을 잃지 않게 하려면 물탱크나 파이프에 철저한 단열이 필요하죠. 게다가 뜨거운 물로 다른 것을 데우기는 좋을지 몰라도 기계를 움직이게 하거나 조명을 밝히려면 또 다른 과정이 필요해서 에너지 손실이 곱절로 커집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을 일정한 지역의 난방이나 농장을 따뜻하게 하는 데 사용하는 경우는 많아도 그 외의 용도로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죠. 그렇다면 이 차 에너지로 무엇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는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만든 전기는 전선만 있다면 어디든 큰 손실 없이 공급할 수 있습니다. 전기를 이용하면 천도가 넘는 높은 열을 낼 수도 있고 기계를 움직이거나 복잡한 계산을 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일 차 에너지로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다 전기로 할 수 있죠. 이러한 장점 때문에 전기가 발견된 이래 다른 에너지원을 사용하던 장치나 시설이 전기를 이용한 것으로 대체됐습니다. 바람이나 흐르는 물을 이용하여 곡식을 빻던 장치는 전기를 이용한 제분기로 바뀌었고, 증기 에너지를 이용하던 펌프는 전기 펌프가 대신했습니다. 최근에는 높은 열을 얻기 위해 석탄과 같은 연료를 이용하던 용광로마저 전기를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장치나 기계 에너지원이 전기로 바뀌어가는 현상을 전기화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따져보면 전기화는 십구 세기 말 에디슨과 테슬라가 교류와 직류 공급 방식을 두고 대립하던 시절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에디슨이 직류 발전기를, 테슬라가 교류 발전기를 개발하면서 전기 에너지를 상업적으로 판매하기 시작했죠. 즉, 이미 백여 년 전부터 전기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발생해서 서서히 확산되어 온 것입니다. 전기화의 혜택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전구인데요. 전기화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대도시의 밤길을 밝힌 것은 고래 기름이나 가스를 이용한 등불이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이 상용화하는 데 성공한 전구는 기존의 가스등보다 편리하게 사용하고 관리할 수 있어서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같은 시기에 이미 전기자동차가 개발되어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월등한 성능을 자랑하기도 했죠. 전구가 상용화된 이후 전기는 다양한 기계의 동력을 대체합니다. 특히 발전 설비와 전력망이 구축된 이십 세기 초 미국을 중심으로 가정용 전기기구가 빠르게 확산되죠. 냉장고, 세탁기, 청소기, 에어컨 등이 모두 이 시기에 개발된 제품들입니다. 거추장스러운 에너지 시설이 없어도 가정에서 간편하게 복잡한 기계를 작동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후 전기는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의 일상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 이전까지 전기화라는 말은 널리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전기로 작동하는 기계가 수없이 많이 나왔지만 이는 전기라는 에너지가 다루기 편하고 용도가 다양하기에 그러했을 뿐 전기화라는 표현을 쓸 만큼 거대한 사회적 흐름이라고 보기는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석유 파동으로 사용하는 에너지원이 다양해지면서 전기화라고 부를 만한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다양한 에너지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연료를 직접 이용하던 기계의 동력이 전기로 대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대표적이며 이 외에도 전통적으로 연료열을 직접 사용하던 건물의 난방이나 산업의 보일러, 주방의 조리기구, 가정용 및 산업용 건조기도 빠르게 전기화되고 있죠. 특히 가정용 건조기의 경우 예전에는 가스를 이용한 건조기가 주류를 이루었기에 설치와 관리가 까다로웠지만 전기 히트펌프 기술의 발전으로 저렴한 요금으로 사용 가능한 전기 건조기가 등장하면서 라이프 스타일에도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전기화가 이처럼 급속히 이루어지는 이유는 크게 유연성, 효율성, 기후변화 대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앞서도 설명했듯 전기화에 따라 에너지원을 유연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를 주요 동력원으로 사용하는 한 전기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각종 기계의 작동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석탄 가격이 오르면 원자력 발전을 늘리면 되고 원자력에 부정적인 이슈가 있다면 가스 발전량을 늘리면 됩니다. 낮 동안에는 태양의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만들다가도 밤이 되면 화력처럼 태양에 의존하지 않는 발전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든 전기를 사용하는 기계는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기계를 사용하는 소비자는 아예 전기를 어떤 에너지원으로 만드는지 관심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스템 전체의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차 에너지를 이용하려면 일 차 에너지를 이용할 때보다 효율 면에서 손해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상한 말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이는 열 에너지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류가 오랜 세월 동안 열 에너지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이용했다는 데서 알 수 있듯 열은 쓰임새가 무척 많습니다. 이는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꾸기 쉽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물을 끓여서 나온 증기의 에너지로 기계를 움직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열은 이처럼 다른 형태로 바뀌는 과정에서 많은 양이 손실됩니다.
내연기관 자동차가 달리는 동안 냉각수로 계속 식혀야 할 만큼 엔진에서 많은 열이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엔진에서 나온 열은 자동차를 달리게 하는 것과 상관이 없으므로 버려지는 에너지인 셈입니다. 과학적으로는 열을 이용한 동력장치를 아무리 효율적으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얻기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기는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손실이 열보다 훨씬 적습니다. 현재 시판되는 전기차의 경우 효율이 팔십 퍼센트대에 이른다고 하죠. 충전한 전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주행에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열기관과 비교하면 거의 두 배에 달하는 효율입니다. 여기에 회생 제동처럼 버려지는 에너지를 다시 전기로 저장하는 시스템을 장착하면 효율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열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고 이 전기를 이용해 기계를 움직인다면 당연히 열을 직접 이용할 때보다 효율이 낮아집니다만 모든 전기를 화석 연료를 태운 열로 만들지는 않기에 에너지 시스템 전체의 효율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는 전기화의 세 번째 장점으로 연결됩니다. 전기화의 세 번째 장점은 탄소 배출량을 줄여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데 기여한다는 점입니다. 모든 기계의 이 차 에너지인 전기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 일 차 에너지로 무엇을 이용해도 무방합니다. 일 차 에너지는 전기를 만드는 데 쓸 뿐 직접 사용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제적으로 큰 차이가 없다면 원자력이나 재생에너지처럼 탄소 배출량이 적은 에너지원을 늘려서 탄소 배출이 많은 화석연료 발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제철 산업처럼 대량의 열이 필요해서 화석연료를 주로 사용하던 산업 분야나 석유를 주로 사용하는 교통 부문을 전기화하면 화석연료 에너지원 수요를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결국 전기화는 필요에 맞게, 상황에 맞게 다양한 일 차 에너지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일 차 에너지를 필요에 맞게 조합한 것을 에너지 믹스라고 합니다. 한 가지 에너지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에너지원을 고르게 섞어서 필요에 따라 비율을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석유 파동 이후 여러 국가에서 에너지 전담 부서를 만들어서 실현하려 했던 것이 바로 에너지 믹스를 설계하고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오늘날에는 산업과 사회의 많은 부분의 에너지원이 이 차 에너지인 전기로 바뀌면서 에너지 믹스 설계가 한층 자유로워졌습니다. 에너지 믹스와 지속 가능성.
우리는 주요 에너지원을 전기로 바꿈으로써 필요에 따라서 일 차 에너지를 유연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 차 에너지원을 다양하게 조합하는 에너지 믹스를 통해서 석유 파동 당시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안정적인 에너지 체계를 만들었죠. 그렇다면 에너지 믹스란 구체적으로 무엇이고 우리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앞에서 말했듯이 에너지 믹스는 다양한 일 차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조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에너지원을 어떻게 조합하는 것이 효율적일까요? 그저 여러 에너지원을 수입해두고 필요하면 알아서 쓰게 하는 것이 에너지 믹스일까요? 에너지 믹스를 설계하고 관리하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에너지는 생존에 꼭 필요한 필수 자원인 만큼 언제나 부족하지 않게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가격 역시 무척 중요한 요소죠. 에너지 가격이 오르면 사회 전체의 물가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따라서 에너지 믹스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시대에 따라 변화하는 다양하고 복잡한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에너지 믹스를 계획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먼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사실상 에너지 섬인 우리나라의 에너지 수급 안정성, 미래 전략 산업으로서 에너지 산업의 육성이죠. 자, 요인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에너지 믹스의 첫 번째 고려사항인 탄소 중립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과제이기도 합니다. 이미 삼 강에서 살펴봤듯 날로 심각해지는 기후변화에 맞서서 세계 여러 나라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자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선진 산업국가이자 국제적 위상이 높아진 오늘날의 한국은 이러한 전 세계적인 노력에 앞장서야 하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탄소 중심의 에너지원을 줄이는 한편 저탄소 에너지원을 높이는 방향으로 에너지 믹스를 수립해야 하죠. 에너지 믹스의 두 번째 고려사항인 안정적 에너지 수급은 한국의 지리적, 외교적 위치에 따른 특유의 과제입니다. 사 강에서 확인했듯이 우리나라는 사실상의 섬나라나 다름없습니다. 유럽처럼 이웃 국가에서 전력이나 에너지원을 끌어오기 어렵죠. 따라서 한국은 에너지 분야에서 철저하게 자립을 추구해야 합니다. 일시적이나마 외부에서 도움을 받기 어려운 한국의 사정상, 그리고 에너지 자원이 부족하다는 특성상 에너지가 부족해지면 산업과 사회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으니까요. 따라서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에서건 경제적으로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수급할 수 있도록 수입이 수월하거나 자체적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원을 중심으로 에너지 믹스를 구성해야 합니다.
에너지 믹스의 세 번째 고려사항인 에너지 산업 육성은 우리 전력 산업의 고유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원의 변화로 기존 에너지 산업이 변화하는 한편 새로운 산업이 출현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저탄소 에너지원으로 세계적인 전환이 일어나는 시점에서는 새로운 에너지 시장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한국은 그간 공기업 위주로 국내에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중점을 두어왔는데 이 때문에 민간 에너지 기업이 충분히 성장하지 못했죠. 앞으로 에너지 시장이 커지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민간 기업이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추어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에너지 믹스를 조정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도 반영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립된 새로운 에너지 정책 방향을 살펴보면 저탄소 에너지원을 중심으로 개발하는 한편 에너지 자립을 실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원자력 비중도 확대했습니다. 한동안 일감이 부족하던 원전 관련 기업들을 에너지 시장에 다시 참여시켜서 계속해서 경쟁력을 키우려는 조치죠. 나아가서는 현재 성장 중인 원전 산업에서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국제적인 공급망 불안으로 가스 발전의 비중을 줄여야 하는 상황에서, 그리고 세계적으로 원자력이 다시 주목받는 상황에서 한국이 강점을 지닌 원자력 발전 비중을 늘리는 한편 재생에너지 계획을 현실에 맞게 조정하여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도록 실현 가능한 에너지 믹스를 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얼핏 보면 탄소 중립 흐름에 발맞춰 재생에너지 비중을 늘리던 기존의 에너지 믹스와 반대되는 방향처럼 보이지만 깊게 들여다보면 에너지 믹스 변화는 그간 유지해온 에너지 정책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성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그렇죠. 지속 가능성이란 지금의 환경이 미래에도 유지되도록 탄소 중립을 추구하는 데도 있지만 지금 누리는 에너지 환경을 미래에도 불편 없이 누릴 수 있도록 에너지 안보를 확립하는 데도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진 국제 정세에 따라 유럽 국가들이 원자력 카드를 다시 꺼낸 이유도 사회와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하려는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의 삶이 미래에도 유지되려면, 지금의 풍요롭고 발전된 한국의 위상을 우리 후손도 누리려면 현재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현명한 에너지 믹스가 꼭 필요합니다.